안녕하세요. 청춘시니어 가족 여러분. 오늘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대표적인 음식, 바로 불고기를 집에서 맛있게 만드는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불고기는 사실 고기만 구워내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조상 대대로 이어져 내려온 한국인의 정서가 담긴 음식이에요. 손님이 오셨을 때 내놓아도 좋고 가족들끼리 모였을 때 함께 먹으면 이야기가 절로 풀리는 따뜻한 음식이죠. 특히 60~70대 시니어분들은 예전 어린 시절에 명절이나 특별한 날 어머니께서 큰 솥에 불고기를 끓여주던 기억이 있을 겁니다. 그 향과 맛을 집에서 다시 재현한다면 손주들과 함께 그 정겨움을 나눌 수 있겠죠. 불고기의 가장 큰 매력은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러나 똑같이 만들었는데 어떤 집은 맛있고 어떤 집은 조금 부족하게 느껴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차이를 만들어내는 비법을 하나하나 짚어드릴 테니 끝까지 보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럼 불고기 맛있게 만드는 여정 시작해 볼까요? 불고기의 맛을 좌우하는 첫 단계는 바로 고기 고르기입니다. 아무리 양념이 좋아도 고기가 퍽퍽하거나 질기면 제맛이 안 나죠. 불고기에 가장 잘 맞는 부위는 살짝 기름기가 섞인 소고기 등심, 목심, 채끝살이에요. 너무 기름이 많으면 느끼하고 기름이 너무 없으면 딱딱해서 식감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적당히 마블링이 있는 고기가 좋아요. 마트나 정육점에서 불고기용이라고 얇게 썬 고기를 팔지만 혹시 직접 썰어야 할 경우에는 고기를 살짝 얼렸다가 칼을 눕혀 얇게 썰면 모양이 잘 나옵니다. 고기의 색깔도 중요합니다. 선홍색에 가까우면서 선명하고 윤기가 나는 고기가 신선한 고기예요. 시니어분들께서 장을 보실 때 이 정도면 되겠지 하며 대충 고르시기보다 조금만 꼼꼼히 살펴보시면 훨씬 맛있는 불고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또 양이 많으면 일부는 양념에 냉동 보관해두면 손주들이 왔을 때 언제든지 금방 줄 수 있어 편리합니다. 고기를 골랐다면 이제 불고기의 영혼이라 할 수 있는 양념을 만들어야겠죠. 불고기 양념은 단순해 보이지만 조금만 비율이 어긋나도 맛이 달라집니다. 기본은 간장, 설탕, 다진 마늘, 참기름, 후춧가루예요. 여기에 배나 사과를 갈아 넣으면 고기가 훨씬 부드럽고 달콤해지며 치아가 약한 시니어분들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황금 비율은 이렇습니다. 간장 5큰술, 설탕 2큰술, 다진 마늘 1큰술, 참기름 1큰술, 후춧가루 약간. 여기에 간 배 반 개 분량을 넣으면 풍미가 깊어집니다.
혹시 당뇨가 있으셔서 설탕이 부담된다면 설탕 대신 올리고당이나 스테비아를 활용하셔도 좋아요. 또 양파를 갈아 넣으면 달콤하면서도 깊은 맛이 나고 파를 송송 썰어 넣으면 향이 훨씬 살아납니다. 중요한 건 양념에 고기를 30분 이상 충분히 재워두는 거예요. 그래야 간이 속까지 배어들어 더욱 맛있습니다. 이 과정을 성급하게 넘기면 불고기가 그냥 간장에 볶은 고기 맛으로 끝나버려요. 불고기에 빠지면 안 되는 것이 바로 채소입니다. 사실 불고기는 고기만으로도 충분히 맛있지만 채소가 들어가야 맛이 훨씬 풍부해지고 건강에도 좋아요. 기본적으로는 양파, 당근, 파, 버섯이 들어갑니다. 양파는 단맛을 내고 당근은 색감을 더해주며 파는 고기의 잡내를 없애고 향긋함을 줍니다. 버섯은 느타리나 표고를 추천하는데 씹는 맛도 좋고 감칠맛을 살려줘요. 채소를 너무 두껍게 썰면 고기와 조화가 잘 안되고 너무 얇으면 볶을 때 금방 물러버립니다. 따라서 고기와 함께 한 입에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는 게 포인트예요. 또 채소를 고기와 함께 양념에 살짝 버무려 두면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 맛이 어우러집니다. 특히 양파와 배를 갈아 넣은 양념에 버섯이 들어가면 감칠맛이 배가 되죠. 이렇게 준비된 채소는 불고기를 단순히 고기 요리가 아닌 균형 잡힌 한 끼로 만들어 줍니다. 손주들에게도 채소를 자연스럽게 먹일 수 있으니 부모님 입장에서도 참 좋지요. 이제 본격적으로 불고기를 구워볼까요? 불고기를 맛있게 하려면 불 조절이 가장 중요합니다. 약한 불에서 오래 익히면 고기가 질겨지고 물이 많이 생기는데 이렇게 되면 국물이 많아져 전골 같아지고 본래의 풍미가 사라집니다. 불고기는 센 불에 달궈진 팬에서 빠르게 볶아내는 것이 핵심이에요. 팬을 달군 뒤 기름을 살짝 두르고 고기를 올리면 고기에서 나오는 육즙이 금세 번들거리며 윤기가 납니다. 이때 채소도 함께 넣어야 고기와 채소가 고루 어우러집니다. 볶는 동안 나오는 구수한 냄새는 가족들을 식탁 앞으로 불러 모으죠. 마지막으로 불을 끄기 직전 참기름을 몇 방울 떨어뜨리면 고소한 향이 확 살아납니다. 주의할 점은 고기를 너무 오래 볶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불고기는 살짝 덜 익은 듯 할 때 불을 끄고 여열로 마무리하면 가장 부드럽습니다. 이렇게 해야 고기가 질겨지지 않고 부드럽고 촉촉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불고기를 다 볶았다면 이제 따뜻하게 상에 올릴 차례입니다. 갓 지은 하얀 쌀밥 위에 불고기를 얹으면 그 자체로 훌륭한 한 끼가 됩니다. 또 상추나 깻잎을 곁들여 쌈으로 먹으면 입안 가득 향긋함과 고기의 풍미가 어우러져 특별한 맛을 느낄 수 있지요. 불고기는 김치, 된장찌개, 시원한 콩나물국과 함께 곁들이면 금상첨화입니다. 손주들과 함께 먹을 때는 불고기에 치즈를 살짝 얹어주면 아이들도 거부감 없이 좋아합니다. 또 남은 불고기는 다음날 냉장고에서 꺼내 전골처럼 물을 자작하게 부어 끓이면 또 다른 요리가 돼요. 이처럼 불고기는 활용도가 높은 음식입니다. 무엇보다도 온 가족이 둘러앉아 함께 먹을 때 가장 빛나는 음식이죠. 따뜻한 밥상 위에 불고기를 올려두면 자연스레 대화가 길어지고 웃음꽃이 피어나는 것이 불고기의 진짜 매력 아닐까요? 불고기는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음식이지만 작은 차이가 맛을 크게 좌우합니다. 좋은 고기 고르기, 황금 비율의 양념, 채소의 조화, 그리고 빠른 불 조절. 이 네 가지 포인트만 기억하면 언제 어디서든 최고의 불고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또 불고기는 미리 양념해 두면 더 깊은 맛이 나니 주말에 넉넉히 준비해두면 평일에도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 남은 불고기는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전골처럼 끓이거나 비빔밥 재료로 활용해도 훌륭합니다. 특히 연세가 드실수록 단백질 섭취가 중요한데 불고기는 단백질이 풍부하면서도 소화가 잘 되어 시니어분들께 딱 알맞은 음식이죠. 오늘 알려드린 비법으로 불고기를 해보신다면 가족들이 엄마, 아빠 손맛이 최고야 하고 감탄할 겁니다. 음식은 배를 채우는 것을 넘어 마음을 채우는 힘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하고 맛있는 레시피와 생활 꿀팁 청춘시니어에서 계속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